안녕하세요. 항상 최저가를 소개해드리는 여기가 최저가TV입니다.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 부천시 송내동 소재의 신축빌라 현장입니다. 1호선 중동역을 이용 가능한 현장으로 분양평수 35평형, 방 3개, 욕실 2개 구조이며 실입주금 6천만 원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인기가 많은 현장입니다. 자, 오늘의 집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전실의 모습입니다. 전실 왼편에 보시면 키크니장 두 칸짜리와 중간에 허리 선반을 기준으로 작은 키크니장이 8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오른편에 보시면 일거수등 스위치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. 바닥과 옆면은 지금 타일 시공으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안으로 들어오시면 주방과 거실의 모습이 보입니다. 상당히 넓은 거실이고요. 안쪽에 보시면 실링팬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밑에 보시면 바닥은 광폭 강마로 깔끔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. 오른쪽 편의 아트 월은 타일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. 주방과 거실은 대면형으로 이렇게 잘 나와 있는데요. 요즘 되게 인기가 많은 주방의 형태죠. 11자 구조의 주방입니다. 양문형 냉장고가 지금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. 주방 보시면 저쪽으로 환기창이 잘 나 있습니다. 사각 싱크볼이 거실을 바라보는 쪽으로 이렇게 나 있어서 아이들 돌보시면서 주방일 하시기 너무 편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반대쪽으로 환기창 밑으로는 지금 3구짜리 가스레인지 잘 들어가 있고요. 전기 오븐 레인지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제 안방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안방은 거실 옆으로 이렇게 나 있습니다. 안방 사이즈 상당히 좋고요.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쪽에 그 부부욕실을 가는 중간에 이 공간들이 상당히 감각적으로 잘 꾸며져 있어요. 자, 여기 보시면 파우더 룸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고 건식으로 세면대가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. 위아래 수납장 잘 짜져 있고요. 그리고 욕실은 이렇게 변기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끝으로는 지금 해바라기 수전이랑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이제 메인 욕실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바로 주방 옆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. 지금 메인 욕실에 욕조가 있습니다. 요즘 욕조 있는 집이 상당히 드물어서 욕조 선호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현장 눈여겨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변기 세면대 그리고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주방 옆으로 방이 하나 더 있는데요. 이쪽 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베란다가 같이 있는 방입니다. 양창형 구조라서 채광 상당히 잘 잡았고요. 자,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베란다 폭도 상당히 좋습니다. 안쪽에 보일러랑 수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워시타워 놓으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방 모습을 소개해 드릴게요.
자, 마지막 방은 현관 옆에 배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요 방이 상당히 커요. 중간 방인데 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고요. 그리고 성인 자녀 방으로도 손색 없는 사이즈 보시면 되세요. 자, 오늘의 집 다 설명드렸고요. 오늘의 집은 부천시 송내동 소재 현장입니다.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실입주금 단돈 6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입니다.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여심을 저격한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빠르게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의 집 분양가나 실입주금 문의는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